안녕하세요. 둔내 원주민 부동산 컨설팅입니다. 지금 보고 계신 이 주택은 강원도 횡성군 안흥면 상안리라는 곳에 있는 주택인데요. 옆쪽은 지금 뒤쪽은 지금 산이고 그 산 밑으로 해서 지금 나라 땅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공짜로 쓸 수 있는 토지가 좀 있고요. 여기는 지금 소형 주택들 단지예요. 이렇게 지금 위에도 거주하시고 요 밑에는 주말주택으로 사용하고 계시대요. 그래서 여기 지금 막 잔디가 막 이렇게 심고 꾸며져 있고 정원이 예쁘고 이렇지는 않지만 지금 이제 와서 이런 거 꾸미시면 훨씬 더 예쁘실 것 같고, 이분들도 주말주택으로 사용하시기 때문에 여기 텃밭만 좀 많이 가꾸셨더라고요. 이렇게 해서 아주 없는 게 없이 골고루 이렇게 심어 놓으셨어요. 그래서 텃밭 공간이 지금 꽤 넓거든요. 이렇게. 그리고 지금 물소리가 지금 들려요. 근데 제가 한번 내려가 볼게요. 물이 좀 좋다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가보겠습니다. 지금 여긴데 풀이 좀 많아가지고 물이 좀 안 보이거든요. 소리는 들리는데 저 위쪽으로 올라가셔야지 발 담그고 좀 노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저 위쪽에 이렇게 단지들이 있는데 저 집들은 이렇게 이 물길 쪽으로 계단을 만들어서 다 이렇게 내려오는 길을 만드셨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것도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게 마을 분위기는 이렇습니다. 이렇게. 그리고 오는 길도 이렇게 막 이렇게 가파르고 그러지 않았어요. 제가 이 길로 왔고요. 이 집에 이렇게 지금 석축 길 옆으로 이렇게 싸져 있고 울타리 이렇게 되어 있잖아요. 경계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저는 차를 지금 촬영하느라고 밖에다 일부러 대놨는데 이렇게 해서 차를 넣어 놓으시면 돼요. 이렇게 해서 하고 이분들은 여기서 벌을 키우고 있어요. 벌 되게 많죠, 벌이. 여기 지금 보일러실이고요. 여기 조그맣게 가볼까요? 네, 보일러실. 여기가 지금 이 집이 매력인 게 이분들도 산 이유가 처음에 황토 아궁이 방이 있더라고요. 근데 아궁이가 기름 보일러 겸용이에요. 그래서 좀 이렇게 괜찮은 것 같아요. 아궁이만 있으면 불편한데 그게 좀 겸용이라서 편리한 것 같습니다. 여기 앞에도 지금 이렇게 밭을 꾸며 놓으셨고 과실수들 이렇게 여러 가지 과실수가 이렇게 있어요. 이렇게 이 경계로 쭉 해서 지금 크게 과일나무 심어 놓으셨고 여기 지금 데크인데 이렇게 지금 비가림 해 놓으신 상태입니다. 지금 이 현관이 저쪽 반대쪽에 있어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돌아가지고 반대로 한번 현관 쪽으로 가보겠습니다.
여기가 지금 현관인데 여기도 비가림 되어 있죠. 그리고 안쪽으로 들어가면 방이 있는데 안에서 올라가는 계단이 있고 여기에서 또 저 방 올라가는 계단이 있어요. 침실 공간이. 일부러 이 계단을 따로 또 내셨대요. 손주가 그 안쪽에 있는 계단이 조금 불편해서 좀 약간 가파른 것 같아서 아기가 좀 다칠까봐 밖에다 이렇게 계단을 따로 내셨다고 하더라고. 근데 이제 양쪽으로 다닐 수 있으니까 그거는 생활 패턴에 따라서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여기 아까 제가 공짜 땅이라고 얘기했던 게 여기예요. 계단 요 석축 기준해서 여기 땅인데 석축 위쪽으로 해서 이다 보니까 집집마다 지금 여기도 이렇게 좀 더 뭘 심어 놓으셨어요. 심어 놓으셨고 여기 막 약초 같은 거 이렇게 막 심으시나 봐요. 저 윗집도 거기에 막 뭘 산삼? 장뇌삼 같은 걸 심어 놓으셨다 하더라고요. 그리고 여기에다가 이분은 창고를 만드셨어요. 이렇게 직접 만드셨다고 하네요. 한번 볼게요. 이렇게 해서 굉장히 많죠. 이런 거 저런 거. 그래서 공구나 이런 거는 상의를 해서 서로 이제 필요한 거 드리기도 하고 뭐 이렇게 할 거라고 하니까 전체는 다는 아닌가 봐요. 근데 그런 건 협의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로 이렇게 나와서 여기가 여기 끝까지 지금 이렇게 비가림이 돼 있잖아요. 여기도 지금 창고를 하나 내셨어요. 내셨는데 이렇게 지금 도배 같은 건 안 되어 있는데 여기를 지금 방수 처리 같은 걸 바닥을 다 해놨대요. 그래서 전기 판넬을 깔면 이것도 방이 될 것 같아요. 충분히. 그래서 이거를 방으로도 사용할 수 있다는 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지금은 난방이 안 되지만 난방을 할 경우에. 그리고 여기에서 이렇게 들어가면은 여기가 지금 아궁이인 거예요. 이렇게 되어 있죠. 그래서 불을 떼도 되고 굉장히 그 높이 쌓아서 바로 빨리 뜨거워지진 않지만 한번 떼고 나면 한 2, 3일 정도 간대요. 그 온도가. 그래서 굉장히 아주 그 바닥을 잘 해놨다고 이렇게 자랑을 하시더라고요. 현관 통해서 이제 안으로 들어가 볼게요. 로 들어왔습니다. 들어와서 여기 편백나무로 전체가 되어 있는데요. 여기가 지금 거실 공간이에요. 거실 공간이고 아기 때문에 손주가 이거 2층 침대를 좋아해서 이렇게 2층 침대를 따로 제작해가지고 이렇게 만들어 놓으셨다고 하더라고요. 이렇게 되어 있고 아까 밖에서 데크가 지금 나가는 데크예요. 그래서 아까 저도 이제 처음에 와서 여기 데크에 앉아가지고 이렇게 차 마시면서 저 앞에를 이렇게 보고 있었거든요. 이런 상태이고 여기가 지금 굉장히 넓습니다. 이렇게. 거실 공간이 좀 넓고 그래서 이렇게 안으로 이렇게 좀 들어가면은 이렇게 해서 여기가 지금 주방이에요. 주방이고 그 주방 옆에 이제 화장실, 그리고 아까 밖에 계단이 있다는 요 계단이 가파라서 밖에다 따로 계단을 냈다고 하셨던 그 공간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보면은 여기가 이렇게 또 공간이 나오죠. 그래서 여기가 이제 황토방이 되는 거예요. 뜨끈뜨끈한 황토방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아까 방 내면 바닥에 판넬 깔면 또 방도 쓸 수 있다 했던 게 저기 보이는 요 방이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이제 소형 주택이다 보니까 싱크대도 크지는 않아요. 그래서 이렇게 좀 자그마하게 이런 상태고, 그 다음에 화장실도 이렇게 아담하게 있는 상태입니다. 주말주택으로 쓰시기엔 뭐 괜찮습니다. 이렇게 작아도 이렇게 되어 있고, 이제 밖으로 그 계단 통과해서 여기 방을 한번 가볼 거예요. 이 방을 저도 밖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제가 지금 이 계단을 통과해서 올라온 거잖아요. 올라왔고 여기가 지금 테라스처럼 이렇게 꾸며져 있는 거예요. 여기가 방으로 들어가는 문이고요. 그래서 테라스로 꾸며져 있는 이곳에서는 이렇게 앉아 있으면 이런 산들이 보이는 거예요. 이렇게 거의 다 귀촌인이라고 보시면 돼요, 주변은. 그리고 저 텐트도 저 앞집도 그렇게 이렇게 만들어 놓으셨대요, 산속에다가. 그러니까 거의 주인이 없는 산처럼 돼 있어서 그래서 이제 이렇게 다 동네 사람들이 이용하고 계시다고 하네요. 한번 이렇게 안으로 들어가 볼게요. 이렇게 꽤 넓죠. 그래서 창문이 양쪽으로 다 돼 있어서 열어놓으면 맞바람 쳐서 시원할 거예요. 난방, 바닥 난방 당연히 됩니다. 이렇게 해서 좋게 제가 볼 때 한 10명 정도는 잘 수 있지 않을까 싶네요. 그 정도 크기인 것 같아요. 이제 앞으로 나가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밖으로 나왔습니다. 주말주택으로 사용하기에 좋은 소형 주택이에요. 그리고 이제 집 옆쪽으로 저렇게 산이 있어서 활용도도 좀 있고 그렇습니다. 토지는 그렇게 아주 작은 그런 토지는 아니니까 이런 거 찾으셨던 분들 언제든지 편안하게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남은 시간 행복하게 보내세요. 감사합니다.